이거 해야 돼요. 491. 듣고 있지? 왜 벌써 지쳤어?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서로 외접하는 N개의 원의 중심이 반지름 길이가 듣고 있지? 길이가 4인 원 위에 놓여있다. 이러한 듣고 있지? N개의 원 둘레 합을 FN이라 할 때 지금 뭐가 문제인지 알겠어? 뭐의 둘레인 거야? 종민아 표시해봐. 뭐를 다 더하는 거야? 이거랑 이거랑 땡땡땡 해라는 거죠. 지금 얘 말고 이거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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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는 거야. 미치겠다, 맞죠?
우와.
FN이라 할 때 N이 무한 들어갈 때 FN의 값은 아이고 잘했다 근데. 자, 근데 자 FN 둘레를 나는 둘레를 표현하는 방법을 이거밖에 모른단 말이야. 맞아? 그 파이는 내가 원이라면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이고 저게 지금 극한의 변수가 R이야 N이야?
N. 네.
N이야. 그 말은 이 둘레에서 R을 N으로 표현을 해내야 된다 이 얘기예요. 이해갔어? 자, 다시 말하면은 이 반지름을 N에 대한 함수로 표현을 해내야 돼. N blah blah. 이해가요? 자, 그럼 그 N이라는 게 뭐냐면 지금 외접하는 N개의 원. 그럼 나는 뭐를 N개만큼 나눴다 생각해도 되는 거냐면 어쨌든 중심이 지금 이 원 위에 있잖아요. 맞아? 그럼 이 한 원당 어떻게 잘라낸 걸까?
P.
옳지. 이 둘레를 지금 N개로 자른 거 아니야?
아,
이거 이해가요? 안 가지?
왜요?
원이 N개 있잖아?
네.
원이 N개 있으니까 이 커다란 반지름이 4인 원의 원주를 N개씩 자른 거 아니냐고.
어, 왜 그렇게 되죠?
아씨. 야.
<laughs> 기계 지금.
이 원주가 몇 개로 잘렸어?
원주가 잘려, 아.
원주가 몇 개로 잘렸냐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여섯 개.
원이 몇 개인데?
여섯 개.
이해가 나?
네. 아, 그렇게 말해줬어야죠.
그렇게 얘기 안 했나 내가?
아니, 저 그렇게
해바라기 같네요. 그만 좀 합시다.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아, 이해됐어요. 이제 됐어요. 이게 그만 그리세요 이제. 이게 몇 개인지 이제 셀라기 직전이네.
아,
야, 야, 야! 이거 물어보지 마라.
아, 스트레스 받겠다 진짜.
예쁘다. 아, 이제 이해했어요.
그래, 고맙다. 자, 그러면은 n개라는 거는 내가 이게 원주를 자르듯이 해야 돼. 원주를 자르듯이. 그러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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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몇 파이죠?
8파이.
8파이에서 얼마나 나눴다 생각해도 되는 거야?
N.
N개를 나눴다 해도 상관없는 건 거야. 근데 내가 지금 이걸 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뭐 노답이야. 이 이상한 이런 무슨 호 같은 걸로 내가 이 원의 반지름을 n으로 표현할 수는 없잖아. 맞죠? 그래서 내가 다른 방법을 또 연구해보는 건 거야. 자, 두 번째 원의 원의 중심을 한번 잡아볼게요. 요렇게. 일단 느낌은 알겠어. n이 어떤 식으로 들어가야 되는 건지 이 원주를 이용해야 되다가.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또 한번 그어볼게요. 그럼 얘도 당연히 길이가 몇이죠?
4.
4죠. 맞아? 자, 내 목표는 계속 뚜렷해야 돼. 내 목표는 뭐냐면 이 R을 일단 N으로 표현을 해내야 뭐가 되긴데. 이해가? 그럼 내가 일단 뭐 하나 그어보긴 했는데 임마의 반지름을 엿다가 놔둬봐야 아무짝에도 소용없단 말이야. 이 큰 원을 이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럼 저 반지름을 어디다가 놔둬야 될까? 너희 생각에는?
여기.
그치! 이 접하는 점까지 이렇게 그으면은 당연히 이 원의 반지름인 거죠. 맞아? 그럼 이 커다란 원 안으로 뭔가 기 들어왔네? 맞아? 그 다음 또. 그치? 왜냐면 내가 만약에 이 접선과 이 아이가 수직이란 걸 이용을 해보고 싶었어. 예를 들어 너희가 이렇게 접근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얘는 물론 좋게 그린 거긴 하지만 뭐가 안 좋냐면 내가 이 길이를 몰라. 이해가요? 이 길이가 뭔지를 모르니까 뭐 피타고라스를 쓸 수도 없고 심지어 내가 이게 그냥 변수 R로 둬야 되는데 더 이상 진전이 안 되는 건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 한번 더 그어봤어. 그러면은 이 반지름이 연장되면은 요렇게 닿이죠. 왜냐면 얘도 접하는 데였으니까. 이거 이해가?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이 길이가 뭐가 되는 건 거야?
2R.
이거는 2R인 거죠. 2R. 맞아? 그럼 뭔가 혹시 보이는 사람?
네? 이등변.
얘는 길이, 얘는 뭐라고 해야 되게? 잘 봐. 이게 원래는 요 원의 입장에서 부채꼴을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져야 된단 말이야. 맞아? 그러면은 이거는 몇이라 해야 돼? N개로 나눴어요. 360도를. 그치? 근데 우리는 라디안으로 표현하니까 이 파이를 뭐로 나눴다고 할 수 있는 거야?
360분의 N. 2파이 N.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이제 세타가 아니라 n으로 다 표현해야 되니까 세타도 이렇게 표현해야 돼. 그러면 이걸 그냥 이것도 세타고 이것도 세타니까, 아, 이것도 반지름 이것도 반지름이니까 이걸 조금만 회전시키면 이 모양이 나오는 건 거죠. 그럼 여기는 지금 내가 이 중심각이 뭐라고 할 수 있는 건 거야?
n분의 2파이.
아까 똑같은 거야. 2파이를 뭘로 나눈 거?
N.
N으로 나눈 거라고 할 수 있는 건 거죠. 듣고 있지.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될까? 반지름을 알아내야 되는데.
무슨 법칙을 써요.
뭐라고? R세타도 좋은데 이게 요 길이가 이 2R이랑 관련이 없어요. 요 호의 길이가 R세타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4세타거든. 지금 반지름이 4니까. 근데 이 길이가 반지름이랑 관련이 없어. 이 호가.
사인, 사인.
맞아? 그러면은 내가 이게 지금 몇이라는 걸 알고 있어? 이 각이?
90.
90.
90이라는 걸 알고 있죠? 근데 요 각은 그럼 뭐가 돼?
2n분의 2파이.
그러니까 약분하면요?
n분의 파이.
n분의 파이.
n분의 파이가 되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아까는 각을 몰라서 이 삼각형 그려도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었는데 지금 요렇게 그리고 보니까 내가 지금 이 변을 설명할 수 있게 없게?
있어요.
왜냐면 이게 빗변이 나와 있고 각이 나와 있으니까 요 변 지금 설명할 수 있죠. 왜냐면 이 변이 바라보고 있는 거는 높이지. 얘는 빗변이지, 빗변. 그럼 요거랑 요거는 무슨 관계인 거야?
사인.
사인.
사인인 거야. 옳지. 그러면 사인 n분의 파이라는 거는 뭐 분의 뭐가 돼? 4분의 이건 뭐라 해야 돼? 뭐라 해야 돼?
R.
R.
R이 되는 건 거야. 그럼 R은 뭐가 되는 거야? 4 곱하기
사인.
사인 빨리 얘기해라.
n분의 파이.
n분의 파이가 되는 건 거야. 그럼 뭐야? 내가 지금 이 아이의 둘레를 구해야 되는 거죠. 그럼 하나만 구해가지고 몇을 곱해버리면 돼?
N.
N을 곱해버리면 되잖아. 그럼 뭐야? 이거는 반지름이 이거라는 거는 원주 하나는 몇이라는 거죠? 2파이 R이니까 여기다 뭐 곱하면 돼?
8 사인.
8
네? 8.
파이.
네.
아, 파이라 얘기했어?
아니요. 마지막에 말하려고 했죠.
미안하다 그래.
마지막에 말해도 되잖아요.
아, 그래, 그래, 그래. 니 잘났어. 자, FN. 얘는 n개의 원주의 합이란 말이야. 여기다 뭘 곱해야 돼요?
N.
N.
N을 이 뒤에다가 하지 마세요. 중간에 합시다. 그럼 내가 이 상태에서 n을 어디로 보내버려래?
무한대로.
이 꼬라지 많이 풀었던 거 혹시 기억나요?
네.
이렇게 되는데 이 사인 뒤에 있는 값이 n이 무한대로 가면 얘가 어디로 가버려?
0.
0으로 가면은 쌤이 이걸 그냥 이 뒤에 있는 거 그대로 다항함수처럼 빼내도 된다 했죠? 기억나? 그럼 뭐야? 앞에 있던 8n 파이는 그대로 유지시킨 다음에 얘는 그냥 n분의 파이 이렇게 써도 된다는 얘기네? 그럼 n 두 개가 어떻게 돼?
저도
촥촥이 되는 거네? 맞아? 그럼 뭔 거야?
8 파이 제곱.
이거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거 푸는 거는 앞에서 많이 하셔서 니 모르나?
아니요?
이건 풀 수 있을 거고. 근데 이 유도하는 게 어려워요. 유도하는 게. 근데 원에서는 특히 이렇게 막 접하는 거 있으면은 이 접하는 부분은 무조건 이용하게 나와요. 문제가. 그거 꼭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쌤이 예의라 했죠. 예의 90도라는 거. 이 예의 많이 지키셔야 되고. 우리 정리 듣고 있지?
네.
맞아? 그 다음에 특히 삼각함수 극한은 무조건 얘네가 사인이든 탄젠트든 이게 유도를 할 수 있게 나오기 때문에 각을 알아내셔야 돼요. 각을. 앞에서도 이런 거 많이 풀었죠. 2파이를 n으로 나오는 거, 나누는 거. 맞아. 일단 화이팅 하세요. 끝. 정윤이 힘들어?